엄청나게 좋은 정보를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하세요. 아, 나온다! 케인 nerf 이번에 아마 되면은 최대 2tier, 최소 3, 4tier까지 아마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이 케인 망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쓰기 힘들 겁니다, 아마. 자, 지금부터 제가 교육을 해드릴게요. 아마 다음 패치 된다는 그 PB 서버의 예고인데, 이게 제가 커뮤니티에 좀 올려드렸거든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좀 말씀을 좀 드려야겠네요. 제가 잘 보이시나요? 자, 지금부터 강의를 좀 해드려야겠네. 자, 다음에 될 10.25 패치 정글입니다. 일단 탈리아 Q댐 몬스터에게 100% 추뎀입니다. 한마디로 Q댐이 그냥 2배가 된 거예요. 장판도 작아졌어요. 저는 탈리아 연습할 겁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buff가 너무 심각한 buff예요. 지금까지 탈리아 정글 하는 사람은 진짜 울분터이죠. 와, 내가 지금까지 했던 탈리아는 얼마나 쓰레기였던 거지? Q댐이 아예 더블로 됐는데? 탈리아 이거 좀 연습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팀에 좀 고정적인 CC가 있을 때 더 좋아요, 이 챔프는. 이거 톡 튀어나오는 거 이게 맞추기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팀에 좀 확실한 CC가 있어야지 이걸 맞추기가 쉽거든요. 막 판테온 같은 거로도 막 조합해서 bottom도 가고 그러잖아요. 케인, Q댐, cool nerf. 저는 Q쿨 안 줄이던가 한 0.5초만 줄일 줄 알았는데 1초를 줄이더라고요. 이거 Q쿨 1초 줄이고 데미지 nerf하고 방어력 3 깎는 거 이거 존나 큽니다. 얼마를 생각하든 존나 커요, 이거. 그 옛날로 완전 rollback한 수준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제가 맨날 쓰는 그 날빌 있잖아요. 몰래 밑에 팀 가가지고 칼라브리 빼먹고 2타 가지고 red로 강타 써서 빼먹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못해요. Q쿨 1초 돌아나가지고 못해요, 못해 이제. 1초 빨리 돌아가지고 겨우겨우 이겼던 싸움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이거 Q쿨 1초가 진짜 존나 커요, 이게. 케인이. 제가 케인 지금 제가 많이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Q쿨 1초 nerf한 게 진짜 엄청 큽니다, 이거. 카서스 Q쿨 1초 늘린 거예요, 거의. 이거는. 카서스 Q쿨 1초까지는 아니고 카서스 Q쿨 한 0.6초 정도 늘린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그 정도 nerf예요, 이거는. 그리고 카서스 Q댐 buff 먹었지만 아직 멀었습니다. 카서스는 아직 쓰기 힘들어요, 얘는. 아, 오늘 패치된 거 아니에요. 이거 PB 서버예요. 그리고 니달리 창댐이 buff를 받았지만 여전히 니달리는 쓰는 사람만 써야 되는 champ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왜냐면 니달리는 너무 어렵고요. 지금 AP템 자체가 다 안 좋아가지고 AP 정글을 쓰기 자체가 힘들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니달리는 그냥 쓰는 사람만 쓰고, 니달리 buff 먹었으니까 해야지 이런 사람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별표 친 것도 하나 더 있죠. 리신. 얘는 방어력이 3이 올랐고요. W cool buff 2뎀 증가. 그냥 이거는 엄청 큰 buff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buff입니다. 2뎀이 아마 20 증가일 거예요. All stat 1, 2, 3, 4, 5 다 20 증가인데 그냥 말도 안 되고 엄청 큰 buff입니다, 이건.
진짜 리신이 라이엇 아들이에요, 제가 봤을 때. 승률 48%로 아마 다시 떡상할 겁니다. 리신이 전성기일 때 승률이 48%였어요, 통계상. 아마 거기까지 올라갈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리신 승률. 그리고 그라가스 passive W콜 buff. 그라가스는 옛날부터 계속 꾸준히 buff는 해주는데 이게 AP champ가 전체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글쎄요, 아직 모르겠어요. 이거 AP 템이 바뀌어야지 그라가스 지금 아직 나오기 힘들지 않을까. 근데 buff는 계속 주긴 하고 있어요. 네, 아이번은 저도 모릅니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굳이 모르는데 막 여러분들한테 아는 척하는 것이 그렇잖아요. AP 정글러는 지금 앨리스랑 이블린 말고는 다 관짝입니다. 502 몬스터 50% 추가 딜. 이것도 깨알입니다. 사실 정글 몬스터한테 E를 몇 번이나 쓰겠어요? E가 그거예요. 와! 와! 이러고 돌진하는 건데 그거 50% 추가 딜 해봤자 깨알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는 안 돼요. 50도. 워윅 passive 딜 buff. 이거는 그냥 워윅 하는 사람들이 기분 좋을 buff다. 그냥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돼요. 뭐 이걸 때문에 워윅 한다 하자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워윅 하는 사람들은 기분 좋아할 buff입니다. 그리고 에코 정글 passive. 그 에코 그 3타 있잖아요. 3타 치면은 정글한테 150% 데미지인데 250% 데미지로 엄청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도 아직 에코 쓸만하지 않아요. 이 정도로는 에코 정글 못 씁니다. 그리고 렝가 W 정글 buff. 이거 꽤 크더라고요, 보니까. 그 W가 기본 데미지가 뭐였지? 한 65에서 135 정도 추가로 데미지를 입고 그 정글한테 맞은 피해는 아마 50% 정도 회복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렝가 W buff 엄청 큽니다. 그라가스도 buff를 계속 많이 먹고 있는데요. 이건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꾸준하게 계속 buff를 먹고 있는데, 이건 근데 이 정도 했다고 아 그라가스 해봐야지 이런 건 아니고 원래 하던 사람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확실히 buff 느껴질 겁니다. 쓸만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AP 정글 템이 buff를 안 먹어가지고. 그리고 렝가 이거는 진짜 연구해볼 만합니다. 제가 별 붙인 거는 진짜 눈여겨보세요. 이거 렝가에 별 붙였죠? 리신에 별 붙였죠? 케인에 별 붙였죠? 탈리아에 별 붙였죠? 제가 별 붙인 거는 별 붙인 거 제대로 보세요.
건기건희님 구독 감사합니다.
탈리아 확실히 올라옵니다. 이제 하는 사람 많아질 거예요. 리신 다시 1, 2tier로 올라옵니다. 케인 떡락합니다. 제가 봤을 때. 잘 버텨야 2tier예요. 잘 버텨야. 아마 그 이하로 떨어질 겁니다. 특히 다르키는 망했어요. 많이 망했어요. 그리고 렝가 더블 정글 buff. 이제 렝가 정글도 연구해볼 만합니다. 충분히. 충분히. 그리고 월식이랑 또 드락사르가 원거리용으로 nerf를 먹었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 그레이브즈도 간접 nerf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레이브즈도 간접 nerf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락사르 원거리 nerf는 그브의 간접 nerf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태블망도 전체적으로 nerf를 먹었거든요.
태블망 이제 전체적으로 승률이 한 1, 2%씩 내려갈 겁니다. 예. 자, 보세요. 여기서 누누도 승률이 조금 내려갈 거예요 아마. 그브도 승률이 딱 50% 정도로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카직스는 변화 없습니다. 아무무도 조금 내려갈 거고요. 헤카림 변화 없고요. 람머스 조금 내려갈 겁니다. 1% 정도. 올라프 변화 없습니다. 네, 앨리스도 변화 없고, 뽀삐도 한 1% 내려갈 거고, 렉사이 변화 없고요. 네, 이블린도 변화 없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변화 없고, 세주아니도 승률 1% 정도 내려갈 겁니다. 왜냐하면은 태블망이 다 너프를 먹었기 때문이죠. 자크도 내려갈 거지만 얘는 그렇게 변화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얘 주적 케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크는 이렇게까지 많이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얘는 아마 고정일 겁니다. 48.3% 이렇게. 리신 43.43이네요. 이건 48%까지 올라갈 겁니다. 제가 봤을 땐. 니달리 지금 45.39네요. 제가 봤을 때는 한 47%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코는 이것도 47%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둘 다 쓰기 힘듭니다. 에코랑 니달리 아직은. 그라가스 47%? 얘도 한 48, 49까지 올라가겠다. 카서스 아직 얘는 쓰지 마세요. 얘는 올라가더라도. 그리고 렝가 정글 지금 43%밖에 안 되네요. 얘 그래도 한 47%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버프가 좀 많이 커가지고 쓸만할 것 같아요, 저는 렝가 정글. 그리고 탈리아는 아예 여기 있지도 않네요. 어디 있어? 여기 RIP 써있을 것 같은데 왠지 탈리아는? 아, 여기 있네요. <laughs> 관짝 같네요. 얘 진짜 쓰레기긴 해요 진짜 정글로. 근데 데미지를 2배나 올려줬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예. 아, 나 그리고 요즘 팀은 너무 없어. 이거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이거 사진 다 찍어놨어요. 아니, 나 심심해서 이 사이트 가가지고 내 팀은 봤거든요. 상위 100%, 상위 99%, 상위 91% 이거 뭐야. 끔찍해요 진짜 나 요즘 팀은. 나 이거 처음 해봤는데 와씨, 이거 아무리 통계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